안녕하세요. 은퇴생활비 두 배로 불려주는 이천희망TV 이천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건강보험관리공단 직원분들을 대상으로요, 비대면으로 은퇴재무설계 강의를 진행을 했습니다. 비대면으로 강의를 진행하다 보면요, 아무래도 대면으로 강의하는 것보다 강의 내용의 전달도가 좀 떨어지고요, 좀 이해 못하는 게 있으면 대면 강의 때는 좀 더 자세히 설명해서요, 수강생분들이 대부분 다 이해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할 수 있는데요, 비대면 강의는 그러지 못해서 좀 아쉬울 때가 많습니다. 지난주 강의할 때 수강생분 한 분이 좀 복잡한 퇴직소득세 정산 특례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해 달라고 했는데요, 이날 시간이 부족해서 제가 설명을 못 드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좀 마음에 걸려서 그분을 위해서 이 영상을 좀 만들어 봤고요. 그분만이 아니라 퇴직금을 중간 정산했거나 퇴직연금을 중도 인출하신 분들은요, 오늘 이 영상 보시면 세금을 크게 아끼실 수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모든 소득에는 저희가 세금을 냅니다. 퇴직할 때 퇴직금을 받았거나 퇴직연금을 받을 때도 저희가 퇴직소득세를 내야 합니다. 일단 퇴직소득세는요, 근속기간이 짧거나 퇴직금 금액이 많으면 세금을 많이 내야 되는데요, 거꾸로 근속기간을 길게 인정받거나 퇴직금 금액이 적으면 세금을 적게 납부하게 됩니다. 뭐 근속연수가 길게 인정받는 건 좋은 일이지만요, 퇴직금은 좀 많이 받아야겠죠. 일단 퇴직소득세 예시표를 보시면요, 세금에 대한 감이 좀 잡히실 겁니다. 상단 부분은요, 퇴직금을 일억 원, 이억 원, 삼억 원, 사억 원, 억 단위로 좀 예시를 해봤고요. 왼편은 근속연수를 오 년 단위로 예시를 해봤습니다. 예를 들어서 퇴직금을 이억을 받았는데 근속연수를 오 년을 인정받았다면요, 실효세율이 십팔 점 사오 퍼센트입니다. 상당히 많은 세금을 내야 되죠. 그렇지만 근속연수를 이십 년을 인정받고 퇴직금 금액이 이억 원이라고 하면요, 실효세율은 오 점 이사 퍼센트로 대폭 줄어듭니다. 보통 저희가 학교를 졸업하고 직장에 취업해서 정년퇴직까지 다니면요, 근속연수가 한 삼십 년 이상 되죠. 따라서 근속연수를 삼십 년으로 적용하면요, 실효세율은 더 떨어져서요, 삼 점 육칠 퍼센트만 내면 됩니다. 근속연수를 길게 인정받는 게 세금을 줄이는 가장 큰 지름길이라는 거를 이 퇴직소득세 예시표를 보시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통 제가 강의를 다니다 보면요, 대부분 퇴직금을 중간 정산했거나요, 퇴직연금을 중도 인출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분들은 퇴직소득 세액정산 특례를 적용해서 세금을 대폭 아낄 수 있으니까요, 이 부분 좀 집중해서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예를 들어서 한 이십 년 동안 근무했다고 치고요, 입사한 지 십 년 후에 퇴직금을 중간 정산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중간 정산할 때까지의 그 퇴직금을 가지고 근속연수 십 년을 적용해서 퇴직소득세를 산출하는 게 A 기간이고요. 중간 정산한 이후 그때부터 퇴사 때까지 십 년을 적용해서 퇴직소득세를 계산한 것을 B로 보시면 됩니다. C는 퇴직소득 세액정산 특례를 적용한 건데요. 일단 근속기간을 입사 때부터 퇴사 때까지 이십 년을 적용해서 퇴직소득세를 계산하게 됩니다. 이렇게 계산을 하면요, A 플러스 B가 C보다 상당히 큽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그렇고요. 일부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으니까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분할해서 퇴직소득세를 계산하는 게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근속기간을 이십 년을 인정해서 퇴직소득세를 재계산하는 게 유리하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좀 더 이해를 좀 쉽게 하기 위해서요, 제가 과거에 상담했던 분의 사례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금액적으로요. 이분은 이십칠 년 정도 근무를 했고요. 입사한 후에 십칠 년째 퇴직금을 중간정산을 했습니다. 이때 중간정산 금액으로요, 칠천이백만 원을 받았고 퇴직소득세로 이백만 원을 납부를 하셨습니다. 중간정산 이후로 퇴사 때까지 기간은 약 십 년이었고요. 명퇴를 하셨는데 명퇴금이 좀 많아서 퇴직금이 이 기간에는 사억 원이 추가가 됐습니다. 이때 퇴직소득세를 계산하니까 칠천만 원 정도가 나왔고요. 따라서 A 기간과 B 기간을 더했더니 전체 퇴직소득세가 칠천이백만 원이었습니다. 저한테 상담받을 때 이분은 이미 한 퇴직한 지 한 육 개월 정도 어, 지난 상태였기 때문에요. 제가 이 얘기를 하니까 상당히 당황을 했고요. 그래서 퇴직소득세 정산 특례에 따라서 다시 한번 계산을 해봤습니다. 따라서 근속기간을 이십칠 년을 인정받았더니요, 퇴직소득세가 사천이백만 원이 나왔고요. A 플러스 B가 칠천이백이니까 그걸 빼면 삼천만 원 정도를 절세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퇴직한 지 이미 육 개월이 지났기 때문에요. 일단 삼 개월 안에는 보정을 할 수가 있는데 그 기간은 놓쳤고요. 다음 단계로 국세청에 경정청구를 해서 더 많이 낸 세금 삼천만 원을 돌려받았습니다. 경정청구는 참고로 오 년 안에 하시면 됩니다. 일단 이런 계산을 할 때 퇴직소득세 정산 특례 사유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회사를 옮기시면 적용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다니다가 엘지전자에 입사했다면 삼성전자 기간은 근속연수로 인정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특례 사유를 좀 더 자세히 보면요. 일단 퇴직급여를 중간정산했다든지 퇴직급여를 중도인출한 경우, 급여는 낮아지면서 근로기간은 보장받는 임금 피크제로 전환하면서 중간정산을 한 경우, 임원이 되면서 퇴직급여를 중간정산한 경우, 회사의 합병이나 분할 같은 조직 변경으로요, 퇴직급여를 수령한 경우에는 퇴직소득 세액정산 특례를 적용해서요, 재계산하면 세금을 많이 아낄 수가 있습니다. 제가 강의를 하다 보면요, 이 내용을 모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물론 한 오 년 정도 남으신 분은 아직 기간이 안 됐기 때문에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요. 내일 모레 퇴직하시는 분들도 이 내용을 잘 모르고요. 제가 확인한 바로는 회사 담당자들도 잘 모를 때가 있고, 어떨 때는 금융회사 직원도 이 내용을 잘 모를 때가 있습니다.
일단 모든 거는 누가 알려서 챙겨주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알고요, 적극적으로 본인의 이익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할 때 쓸데없이 내는 세금을 절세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퇴직소득 세액정산 특례로 퇴직소득세를 아끼는 방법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내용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